오사카성은 애초부터 서쪽은 바다, 동북이 강으로 둘러싸인 천연의 요새로 혼간지가 노부나가에 맞서 10년이나 버텼던 곳으로 오다 노부나가도 함락시키지 못해서 결국 화의를 맺어 퇴거시켜야 했던 곳입니다. 게다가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축성 기술이 더해져 오사카성의 방어력은 당시 일본 최고였고 오사카성 안에는 10만 명의 군사와 백성들이 몇 년 동안은 버틸 수 있는 식량도 넉넉했습니다. 다만 오사카성의 남동부는 계곡을 이용한 방어벽이라서 다른 곳에 비해 방어에 취약했는데 사나다 유키무라는 이곳에 사나다 마루라고 불리는 작은 외성을 만들었습니다. 사나다 유키무라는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오사카성 남쪽을 공격해 들어올 경우 사나다 마루에서 측면을 공격할 의도였습니다. 이렇게 되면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정면과 우측면에서 공격을 받게 됩니다. 1714년 기스가와 구치의 요새를 공격함으로써 오사카 전투는 시작되었는데 여러 개의 요새는 아주 쉽게 도쿠가와 군에게 함락됩니다. 이때 영지가 감봉된 우에스기 가문의 당주 우에스기 카케카츠와 나오에 카네츠구가 뒤늦게 맹활약을 했습니다. 요새를 지키던 도요토미 군대는 먼저 공격을 해왔다가 조총 반격의 병력이 훨씬 많음에도 달아났고 유곽에서 기생들과 보내다가 요새를 빼앗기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부 성채들은 모두 함락되었고 오사카성만 남게 되었습니다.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마에다 가문의 당주가 된 마에다 도시츠네에게 참호와 보루만 만들고 성을 공격하지 말라는 명령을 내렸는데 사나다군이 마에다군의 참호 파는 작업을 계속 방해하고 적을 유인하기 위해 심하게 조롱했고 격분한 마에다군은 사나다 마루를 공격했다가 큰 피해를 입게 됩니다. 그러다가 사나다 마루 후방에서 실수로 화약이 폭발했는데 이를 첩자의 신호로 착각한 도쿠가와군이 총공격을 개시했고 사나다 유키무라는 이 공격을 모두 버티어냈습니다. 오사카성을 포위하고 한 달이 지나도록 도쿠가와 이에야스 군대는 사나다 마루와 해자 때문에 성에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예상치 못하게 전투가 길어지자 가지고 온 군량미와 땔감이 떨어져서 병사들은 배고픔과 추위에 시달리게 됩니다. 오사카성에서 쌀을 모두 사갔기 때문에 근처에서 쌀을 구할 수 없었고 갑옷을 담아왔던 상자를 땔감으로 태워 추위를 버텼다는 기록이 있을 정도였습니다.
그러자 이에야스는 전략을 바꾸어 도요토미를 심리적으로 동요시킬 작전을 펼칩니다. 밤에 도요토미 군대가 잠들지 못하도록 총을 쏘고 항복을 권유하는 편지를 매단 화살을 날리기도 합니다. 게다가 보루와 돌담을 무너뜨리기 위해 땅굴을 파고 일부러 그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고 때로는 밤에 병사들에게 소리를 지르게 하여 야습이 일어난 것처럼 꾸며서 성내의 사람들이 잠을 못 자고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에야스는 유럽 상인들로부터 대형 대포인 컬버린 대포를 도입했고 밤낮으로 천수각을 향해 대포를 쏘았는데 그중 하나가 수뇌부가 있던 천수각에 명중하여 차차의 시녀 한 명이 그 자리에서 포탄에 맞아 즉사하는 일이 발생합니다. 이 한 발이 차차의 이마를 다치게 했고 주위에 있던 시녀들 8명 정도가 죽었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당시 오사카 성내의 의견을 주도하던 차차는 처음에는 오사카성은 10년이라도 버틸 수 있다라며 협상을 반대했지만 이때 충격에 빠져 협상에 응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양쪽 모두 전투를 계속할 상황이 못 되었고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화의를 제의하자 차차는 가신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화의를 받아들여 오사카성 겨울의 전투는 끝이 나게 됩니다. 어떤 기록에 의하면 첫 전투가 시작되자마자 오사카성의 방어가 철통인 것을 알게 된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바로 사신을 보내 처음부터 화의를 제의했다고도 합니다. 문제는 화의의 내용이었는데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도요토미 히데요리의 신변의 안전과 영지를 보장해주고 성내에 있는 무사들의 책임을 묻지 않겠다. 다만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그냥 군대를 철수하게 되면 면목이 서질 않으니 형식적으로나마 오사카성 바깥 해자를 도쿠가와에서 메울 수 있게 해달라고 합니다. 이에 도요토미는 바깥쪽 해자를 메울 것을 허락하고 혼마루를 제외한 니노마루, 산노마루를 철거한다는 약속을 합니다. 당시 이에야스의 나이가 73세로 살 날이 그리 오래 남지 않았고 안일하게 생각한 도요토미에 의해 오사카 전투의 전반전이라고 할 수 있는 겨울 전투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하지만 도쿠가와는 전투가 끝나자마자 새로운 전쟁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겨울 전투에서 사나다 유키무라의 활약에 큰 피해를 입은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자신의 휘하에 있던 사나다 유키무라의 형 노부유키를 보내서 처음에는 10만 석의 영지를 하사하겠다고 하고 나중에는 시나노를 주겠다고 했지만 사나다 유키무라는 10만 석이 적어서 불충한 사람이 되지 않았으니 한 나라를 주면 불충한 사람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가라며 거절했습니다. 사나다 유키무라는 입성했을 때부터 도요토미에 충성하였지만 배반할 위험이 있는 인물로 지목되어 도요토미에서는 등한시되고 있었습니다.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오사카성을 축성하면서 유일한 약점이라고 걱정한 산노마루의 남쪽에 사나다 유키무라가 사나다마루를 만들 때도 배반을 위한 준비라고 경계를 당했습니다. 사나다 유키무라는 사나다마루를 기점으로 도쿠가와를 크게 격파했기 때문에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화의를 결심하게 만들었지만, 이런 이유로 도쿠가와는 해자를 메우면서 가장 먼저 사나다마루를 파괴했습니다. 전투가 끝난 후 평화의 의미로 성을 부수는 일은 예전부터 흔히 있는 일이었지만 보통 해자의 일부만 메우거나 누각의 한쪽을 부수는 것으로 성의만 표시하는 것이 관례였습니다. 도요토미는 언제까지 해자를 메워야 하는지 기한을 정하지 않았으므로 시간을 끌면서 천천히 할 생각이었는데, 도쿠가와는 7만 명을 동원해서 8km에 달하는 외측 해자를 3일 만에 메워버립니다. 애초부터 화의의 목적은 오사카성을 공격할 때 가장 골치 아팠던 사나다마루와 해자를 없애는 것이었고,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순프로 돌아가기 전에 아들 히데타다를 불러 니노마루와 산노마루의 해자도 메워버리고 3살짜리 어린아이라도 올라갈 수 있도록 하라고 명했습니다. 도요토미 가문은 항의하며 화친 조건은 바깥 해자만이라고 말했지만 도쿠가와는 모든 해자라고 말하며 서로 논쟁을 벌이는 사이에 도쿠가와는 바깥 해자뿐만 아니라 안쪽 해자까지 모두 매립하고 성벽까지 파괴하는 공사를 진행했습니다. 도쿠가와 이에야스를 직접 만나 항의하기 위해 사자를 보냈지만 이에야스는 오해가 있었던 것 같다며 조치하겠다고만 하고 시간 끌기를 했고, 그 사이에 한 달이 흐르고 모든 해자가 메워져 버렸습니다. 이에 도요토미 가문은 남아있던 낭인들을 유지하고 다시 성벽을 쌓고 해자를 파내는 대공사를 시작했는데, 오사카에 있는 낭인의 난폭함과 도둑질, 해자의 복구, 교토와 후시미에 대한 방화를 일으킨다는 풍문 등이 이에야스에게 좋은 구실을 주었습니다. 1615년 3월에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히데요리가 오사카성을 떠나 이세로 영지를 옮기던지 성 안에 있는 병사들을 모두 내보내라는 요구를 했고, 당연히 도요토미는 이를 거부했습니다. 이에야스는 각 다이묘들에게 전투 준비를 갖춰 후시미로 집결하도록 명령을 내렸고 5월 여름의 전투가 시작됩니다. 이때 병력의 차이는 도쿠가와가 15만 명, 도요토미가 5만 5천 명 정도였습니다. 교토를 출발한 이에야스는 아군에게 3일의 병력만 있으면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3배에 달하는 병력 차에다 오사카 성은 방어력을 잃었고 해자가 메워진 오사카 성의 농성은 승산이 없다고 판단해 성에 있던 많은 낭인들과 주민들이 성을 떠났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도요토미 히데요리가 직접 성 밖으로 나와 싸워서 병사들의 사기도 올리고 도요토미 히데요리의 본진에 군사가 집중되는 틈을 타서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있는 본진을 기습 공격하자는 작전을 짰지만 차차가 있는 수뇌부는 불가능하다며 이를 기각했고, 이에 사나다 유키무라는 다시 성공으로 후시미성을 점령할 것을 건의했고 다른 오사카 오인중들도 찬성했지만 이 역시 수뇌부는 불가능하다며 듣지 않았습니다. 결국 사나다 유키무라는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본진으로 썼던 차우스산의 요새를 활용하여 제2의 사나다마루를 짓고 모리 카츠나가 고토 마타베와 함께 도쿠가와군이 오사카로 가는 길목을 막아 요새에서 농성하면서 주력 부대를 묶어두고 기마부대로 이에야스가 있는 본진을 기습한다는 작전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작전대로 되지 않고 적군이 사나다마루에 접근하기 전에 성 밖에서 대기하고 있던 고토 마타베 부대가 단독으로 도쿠가와군과 먼저 전투가 벌어졌습니다. 압도적인 도쿠가와군에 대항해 고토 마타베는 목숨을 다해 싸웠지만 모리 부대가 구워놨을 때는 이미 전사한 후였습니다. 어쩔 수 없이 성을 버리고 나온 사나다군은 다테 마사무네의 병력과 맞서게 되는데 철포 공격을 피하기 위해 바닥에 숨어 있다가 접근하면 창으로 찌르는 작전으로 다테 마사무네가 자랑하는 기마 철포대에 대승을 거두게 됩니다. 다음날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이번 전투는 3일 만에 끝내겠다는 생각으로 총공격을 하는데 사나다 유키무라와 모리 카츠나가는 다시 도쿠가와 이에야스의 목을 노려 오사카성을 나와 텐노지 부근에 도착해 진을 구축하고 오사카성을 향해 오는 이에야스를 기다렸습니다. 모리 카츠나가가 다른 병력들을 상대하면서 길을 열어주는 사이에 사나다 유키무라는 이에야스의 본진으로 돌격했습니다. 예상치 못한 공격에 이에야스는 당황했고 후퇴하기 시작했습니다. 미카타카하라 전투 이후 최대 위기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무서운 돌격이었는데 기록에 의하면 이에야스는 두 번이나 할복을 각오했다고 전해질 만큼 궁지에 몰렸습니다. 하지만 사나다 유키무라의 병력은 3,000명 뿐이었고 세 차례나 돌격하고 10개 이상의 적부대를 돌파했지만 이에야스군의 반격으로 실패하고 사나다 유키무라도 전사하게 됩니다. 이를 텐노지 전투라고 하는데 여기서 도요토미 히데요리가 출전했다면 전황은 바뀌었을 거라고 도쿠가와가 기록했을 정도이지만 끝까지 도요토미 히데요리의 출전은 없었습니다.
도쿠가와군은 마침내 오사카성의 성문을 뚫고 들어가서 성의 대부분을 함락시켰습니다. 히데요리의 아내이며 이에야스의 손녀인 센히메가 도요토미 히데요리를 살려달라고 했지만 거부당했고, 도요토미 히데요리가 있던 야구라는 화공으로 파괴되었고, 히데요리와 차차는 야마사토 마루의 쌀창고로 도망쳤지만 더 이상 희망이 없음을 알고 야마사토에서 할복 자결했습니다. 당시 히데요리에 대한 가이샤쿠를 한 것은 모리 카츠나가였고, 모리 카츠나가도 그 후에 자결하였습니다. 한편 조소카베 모리치카는 도망쳤다가 붙잡혀 참수당하게 됩니다. 달아났던 히데요리의 아들 구니마스도 잡혀 처형당함으로써 도요토미는 완전히 멸망합니다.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자기 거처인 순푸로 돌아갔고 1616년에 매사냥 도중 쓰러졌는데 3월에 조정으로부터 신하로서 가장 높은 태정대신으로 봉해졌습니다. 4월에는 어린 시절 인질 생활을 했지만 자신의 영지가 된 순푸에서 향년 74세의 나이로 사망했습니다. 오사카 겨울의 진에서 이에야스는 일단 화친을 맺고 해제와 구를 매립한 뒤에 다시 병력을 일으켜 오사카성을 함락시켰는데, 이 방법은 이에야스가 예전 히데요시가 살아있을 때 직접 들은 방법이라는 일화가 있습니다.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전쟁 중에 생명의 위협에 빠진 적이 두 번 있는데 그 두 번이 모두 다케다 가문과 관계가 있고 붉은 갑옷을 입은 사람들이었습니다. 다케다 가문이 멸망한 뒤 이에야스는 다케다 유신들을 재정비하여 자신이 아끼던 젊은 무장 이이 나오마사 휘하의 편제에 이이 아카조나에를 운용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도쿠가와 이에야스의 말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의 일생은 무거운 짐을 지고 먼 길을 가는 것과 같다. 서두를 필요가 없다. 자유롭지 못함을 항상 곁에 있는 친구로 삼는다면 부족할 것은 없다. 이기는 것만 알고 지는 것을 모르면 그 피해는 너 자신에게 돌아갈 것이다. 다음 영상도 열심히 만들 테니 구독 부탁드립니다.